아, 지금 마이크를 끄고 지금 얘기를 했군요. 아, 죄송합니다. 네, 지금 네, 오엔님 경기, 지금 슈퍼조선님이 9시 휴먼이고요. 오엔님이 6시 데빌입니다. 지금 상황은 오엔님께서 4워캠프, 전진 워캠프 했고, 슈퍼조선님은 6피전트 본진 barrack을 한 상황이에요. 지금 슈퍼조선님이 peasant로 one search 성공하셨고, 지금 전진 barrack에 Chamber of Blood 올리면서 입구 좁히고 멀티를 쉽게 가져가겠다라는 의도를 파악한 상태고요. 이에 반해서 오엔님은 오크파이터 정찰이 한번 돌았죠. 한시 방향. 조금 정찰이 늦을 것 같네요. 지금 근데 슈퍼조선님이 무슨 build를 하려고 하시는지 아직은 감이 안 오고 있습니다. 네, 오크파이터 지금 딸피로 돌아가고 있죠.
제가 봤을 때 barracks에서 warrior를 적당히 모아주면서 빠르게 이제 멀티를 올릴 것 같은데요. 일단은 training ground, peasant 사망. 지금 7 오크파이터 이어 바로 로리아나, 8 오크파이터죠. 지금 warrior 지금 나가고 있는데 지금 한 기가 잘릴 것 같아요. 네, 지금 합체하죠. 예, 합체하죠. warrior의 2일꾼이면 지금 오크파이터로는 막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지금 리아나는 아직 반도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막아줄지. 하지만 지금 아직 멀티를 안 올렸기 때문에 그냥 오크파이터 빙빙 돌려서 로리아나 그냥 나올 때까지 그냥, 이러면 별로 안 좋아요. 지금 일꾼이 굳이 나가서 지금 warrior한테 죽어줄 필요, 근데 warrior가 바로 싸워줬어야 되는데 지금 warrior가 빼면서 지금 길막당하면서 warrior가 많이 죽었어요. 그냥. 그냥 일꾼 나오는 일꾼을 그냥 강제로 때렸어야 되는데 이러면 human이 손해예요. 근데 지금 오크파이터 많이 살아있고 warrior는 거의 없는 상황에, 그런데 지금 슈퍼조사님 멀찌감치 좀 먼 곳에다가 몰래멀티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좀 초반 warrior가 지금 5개 갔는데 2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리고 동시에 오해님, 역시 생산의 오해님입니다. 앞마당에 지금 triple까지 빠르게 가져가고 있죠. 이게 왜 triple을 가져갈 수 있냐면 초반 warrior를 다 잃었기 때문에, 지금 견제할 수 있는 억제력을 잃었기 때문에 지금 warrior를 좀 꽤 안 잃고 있더라면 앞마당은 몰라도 triple은 좀 쉽게 가져가기가 어렵거든요. 지금 로셀런트가 나왔다고는 하나 지금 로리아나의 다크엘프도 나와있고 triple을 막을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이런 거 좀 신경 써줘야죠. 네. 더 잘라줄 수 있나요? 근데 여기서 요새 제가 드는 생각이 어차피 cleric이 있으니까 다크엘프 한 잘라줄 수 있는데 그러다가 로셀런트가 좀 위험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당장 cleric이 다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이제 고작 이제 겨우 한 기 나오려고 하고 있고, 네, 이렇게 초반에 러셀이 좀 무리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아, 슈퍼조선님도 진짜 오지게 멀티 가져가시네요. 지금 여기 멀티는 몰래 멀티 했고, 마당 했고, triple 지금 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human이 오히려 멀티가 더 많은 상황이에요. 근데 이거 왜 짓다가 취소했죠? 아, 아까 오크파이터 견제하다가, 아이고. 지금 Temple of Amos가 한 곳에서는 이 메이저 힐링을 업그레이드 해야 되거든요. 지금 병력이 없어요. 지금 human은 러셀 cleric으로 지금 병력이 부족한 초반을 메꾸는 건데, 그러면 한 3분 이후에 다크엘프 뽕 뽑기에 거든요. 지금 러셀이 triple 와봤지만 이건 바로 붙여줘야죠. 네, 이건 못 깨요. 이건 절대 못 깨요. 정말 정말 사기적인 수리 신공입니다. 네, 지금 러셀이 지금 cleric 2개, 아, 지금 또 멍청한 인공지능 허무하게 전사, 아, 참 아쉽습니다. 그럼 지금 이제 양 선수 다 좀 짤 대로 쬐고 지금 이제 물량 싸움으로 넘어가는데요. 오해님은 이제 Ancient Candle 올라가고 있고요. 2업 Dark Elf 사정거리 업그레이드 되면서 지금 5억 캠프, 아, 6억, 아, 5억 캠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좀 Dark Elf가 한 부대 정도 모였으니까 슬쩍 공이업도 됐고 찔러줄 타이밍이죠. 그에 반해 지금 좀 병력이 약간 좀 초라해요. 지금 슈퍼조선님이. 아, 지금 이제 지금 병력이 폭발하고 있는데 타이밍 지금 잘 잡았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human이 3개밖에 없어서 이거 지금 러셀런트 점사하면은 지금 뭐, 네, human도 좀 cleric이 적고 데빌 입장도 human이 얼마나 지금 병력이 빨리 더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까딱까딱하는 다 끊어 먹힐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이제 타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 누가 더 지금 멀티에 일꾼을 잘 붙이고 병력 생산을 건물을 올리고 업그레이드를 잘했고 영웅을 tech를 얼마나 가져가는지 그게 중요하죠. 지금 오해님은 오크파이터랑 다크엘프 체제 지금 무섭게 모아주고 있고요. 지금 슈퍼조선님은 이제 castle 업그레이드죠. 이게 좀 tech가 좀 늦는 것 같은데요. 지금 물량은 오지게 9배럭 늘리셨는데 cleric heal up이 아직 안 돼 있고요. 지금 투블랙스미스에서 지금 방 1업 됐고 공방 2업 눌러주고 있고요. 지금 좀 슈퍼조선님이 좀 빨리 멀티를 먹었는데 여기다가 가드 포스트 한 두세 개만 박아도 좀 오기가 까다롭거든요. 이러면 오크파이터만 보내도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 지금 슈퍼조선님 지금 러쉬 지금 가고 있는데요. 지금 좀 병력이 많은 것 같은데 지금 많은 편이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지금 맵이 지금 이 뒤편에서 이제 오면은 지금 human 중 병력이 쌈싸먹히는 그런 구도거든요. 있고 지금 때리느라 지금 heal 많이 빠졌어요. 지금 mana가 없어요. 지금 이러면 오크파이터 1군 다크엘프 갇혀갖고 human 병력 다 죽었죠. 이러면 셀런트도 허무하게 잡힐 거고요. 좀 슈퍼조선님이 많이 좀 허무하게 병력을 잃었습니다. 이러면 human이 지금 멀티는 많은데 타워도 없어요. 이러면 네, 가야죠. 지금 가야 됩니다. 저 오해님 지금이 타이밍이에요. 또한 이쪽 멀티를 밀어야 되거든요. 열심히 지금 아처가 하러 가보지만 여기는 이 때문에 좁아서 지금 아처가 충분히 활약 발휘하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이쪽은 지금 멀티가 없는데 오해님 지금 병력이 좀 갈렸어요. 지금 좀 충분한 정보가 없이 지금. 그런데 역시 좁은 다리를 활용한 전투에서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그 사이 지금 오크파이터의 일꾼 다 죽어나고 있고 지금 가드포스트 부랴부랴 짓지만 네, 미리 아처가 여기서 다 끊겨요. 지금 뭐 선해떡님 표현을 빌리자면 꽂아놓은 보릿자루죠. 예. 들이 여기 왔으면은 지금 일꾼 다 잡았을 텐데, 그런데 지금 다 나만 맞을 순 없다. 이런 플레이 좋아요. 어차피 병력은 지금 9배럭에서 아처가 지금 쉴 새 없이 쏟아 나오셨단 말이에요. 뭐 좀 시선 분산 저기 때문에 좀 뭐 소규모 교전은 되게 강력해요. 지금 아처 동시에 또 레벨업 하고 있고, 이런 거 나옵니다. 일꾼. 이건 안 좋아요. 이건 안 좋아요. 이건 그 사이 지금 휴먼 멀티는 박살이 나고 있고, 지금 로드캐슬 올라갔고, 네, 컵은, 그리고 영웅 건물은 지금 안 보이는데, 네, 릴리 나오지만 뭐 릴리가 그렇게 아처에 좋은 편은 아닙니다. 아, 지금 본드래곤 나왔고, 지금 리히터가 한 60% 정도 완료됐죠? Fiery Blast? 아, 지금 좀 잘 안 들어갔어요. 지금 cleric 2개밖에 못 잡았어요. 지금 아처에다가 잡았으면 최소 한 7마리 정도는 잡았을 텐데, 지금 오엔님 병력이, 예, 입니다. 네. 빨리 좀 컨트롤 해줘야죠. 네네. 아, 셀린 나왔죠. 이러면 12시 어디 가나요? 어디 가나요? 지금 네, 블랙 와이번 나오고 있는데 바로 산화했고, 아, 그 사이 오엔님 여기 멀티, 여기 멀티, 여기 멀티. 달러 진짜 찝니다. 원래는 슈퍼조선님이 진짜 그 문어발 멀티의 원조였는데, 님이 좀 슈퍼조선님 플레이를 받아서, 네, 오엔님 스타일로 지금 또 만들었죠. 이분도 진짜 생산력을 오집니다, 진짜. 아, 지금 또 리히터 나왔어요. 지금 여기는 병력 정리해줬고, 지금 자원 차이가 정말 심각합니다, 지금. GG. 네, 이렇게 오엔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